다문천왕부 같은 경우는 이제 착용자가 적을 공격하거나 똑같아. 공격을 받을 경우 꼬마 다문천왕이 30초간 소환이 됩니다. 꼬마 다문천왕이 소환되어 있는 동안 다문천왕의 속성 데미지가 5% 추가되고, 다문천왕은 일반 공격을 3회 할 때마다 전기구슬 3개, 네, 물의 속성석 5개, 그 다음에 현무부 하나, 네, 푸른색알 하나, 푸른색알 하나, 그 다음에 힘군 2개. 예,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볼게요. 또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, 어머! 어머머, 야, 반문부 너무 귀엽다. <clears throat> 갸스끼네요. 어디 가면 되지? 화구 가면 되나? 오케이, 화구 한번 가볼게요. 화구 가서, 이거 나 근데 컨트롤 존나 못하는데 이거 좀.
0번, 1번, 4번, 1번, 3번, 1번, 6번, 1번.
아, 근데 원래 만화 안 채우고, 이게 이 정도 스펙 만화 안 채우나? 어우, 야, 만화 채우니까, 야, <gasps> 만화 안 채워도 되는데? 어머, 야, 너무 좋아! 만화 안 채워도 돼!
수매산은 평화롭습니다.
아, 잠깐만, 18,000으로 가자, 18,000으로. 기본, 일반 유저 세팅으로. 줄여볼게.
하겠습니다.
17,000 에반가? 17,500.
3번, 1번, 4번, 1번.
다문차 만화 차는 거 보세요. 아, 일단은 다문차 만화 안 차, 안, 야, 발사가 필요 없어. 진짜로, 사냥하는데. 난 이러면 저같이 컨트롤 못하는 사람도 다문차를 하고 싶어요.
3번, 1번.
다문차 만화 오른쪽 상단에 있으니까 만화 차는 거 보세요. 나 만화 안 채우고 있다. 오른쪽 상단 만화 차는 거 보세요. 아, 만화 좀 부족한데, 이제 여기서 다시 좀 기다렸다가 치니까 깔끔하게 처리되는 모습. 응. 근데 드르르르 소리 뭐예요? 예, 매크로마스예요. 예. 메마예요? 예. 컨이 구데기야? 아, 어떡하라고! 아, 나 못해, 원래 다문천왕. 아, 죄송해요, 진짜. 저도 잘하고 싶은데 다문천왕 제가 안 하는 이유가 이거예요. 뽑아놓고 안 하고 있어요. 1년째 박제시켰어요. 주막에다 술 먹고. 죄송해요. 아, 다문 못 써요.
머리 한쪽이 없어서
예, 다문천왕 만화 안 채우는 모습입니다. 예. 아니, 너무 좋다. 진짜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
부대 3번 1번 4번 1번 1번 부대 6번 부대 1번 부대 4번 부대 1번 부대
수호공수가 때려서 발동이 안 되고, 오오오! 다문천왕 봐봐, 만화 차는 거 봐봐. 어? 만화 겁나 많이 찬다! 우와! 야, 거의 만화 무한인데? 와! 세상에 너무 좋은데? 뭐야?
4번 1번 부대
어머, 야, 미쳤다. 여러분들, 저 만화 한 번 채웠어요?
1번
와! 어머, 야, 이거 뭐야? 다시 해볼래. 18,000 인정? 요거 인정이지? 요걸로 할게. <laughs> 실화야? 만화 차는 거 보여드릴게요.
7번 부대 2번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4번 6번 부대 1번 부대
다 썼어.
2번 부대 1번 부대 4번 1번 부대
다 썼고, 이제부터 만화 채웁니다, 이제부터. 여기에 뭐 귀탄이나 이런 거 넣었으면 더 빨리 할 수 있겠네.
4번 6번 부대 1번 부대
すみせ평화롭습니다.
2번 부대 1번 부대
왜, 내 컨이 왜? 아, 흑기 왜 소환 안 하냐고! 아이.
2번 부대
아, 뭐해, 지금?
3번 1번 4번 1번 4번 1번 4번 1번 부대
야, 이 복명 안 묻은 거 실화냐? 개오바네. 죄송합니다. 복명이 안 묻었어. 와, 근데, 와, 야, 만화가 진짜, 야, 만화 무한이야, 그냥! 와, 여러분 진짜 개꿀잼인데?
4번 1번 부대 0번 3번 1번 부대
응, 만화 무한?
우와! 우와! 다문 방금 두 마리 다 잡았거든? 나 컨트롤 개쓰레기인데, 우와, 야. 천왕부 있으니까 지금 다문천 하고 싶네.
수미산은 평화롭습니다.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.
17,900으로 할게. 18,000, 딱 18,000.
수미산은 평화롭습니다.
거의 18,000.
1번 부대, 6번 부대, 3번 1번 부대, 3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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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.
자, 18,000입니다. 와, 이것도 만원 뭐하니. 지금 방패 안 쓴 애는 15초 정도에 죽었고요. 방패 쓴 애는 지금 방금 죽었어.
수미산은 평화롭습니다.
와, 미쳤는데? 미쳤어, 그냥.
It's delicious.